남해 대병리에 위치한 이 주택은 바닷바람에 강한 세라믹 사이딩과 징크 지붕으로 외장을 마감해 해안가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내구성을 갖추었습니다. 거실은 바다를 향해 열린 대형 창을 두어 채광과 조망 두 가지를 모두 담아낸 공간입니다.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설계해 필요한 동선만 간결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. 계단 옆에는 수납 효율을 높인 팬트리를 배치하였고, 계단은 멀바우 자재로 시공의 견고함과 따뜻한 질감을 더했습니다. 이 층은 침실과 드레스룸, 욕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침실에서도 창을 통해 남해의 바다 전망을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꿈에 우리의 정성을 더합니다. 이십일 세기 제우스건설.